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708강은요. 중앙통제 경영하고 통합 경영하고 지방 각 팀의 분산 경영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중앙통제 되고 상황에서 하루 지시 명령을 한다. 이게 이제 중앙 집권기 조직이고, 그렇지 않고 이제 지방분과 각 팀 분산은 각 팀에서 자율적으로 행사를 하고 하에서 의견을 수렴해서 상으로 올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세무나 회계 내용보다 경영관리 내용인데, 요거는 이제 특별히 누가 물어봐가지고 제가 한번 이것저것 자료를 찾아보면서 조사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세재형저널 10월 23일자 표지에 이렇게 있는 것을 원전 삼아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중앙통합경영과 팀별 분산 경영에 대해서 목적은 기본적으로 이제 기업의 내부 자원을 중앙통합은 효율적 관리로 경쟁력 향상하고 조직의 통제력 강화하고 일관성 있는 방향으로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개념인 반면, 분산경영은 독립적 분산 운영 속에서 전체의 조화를 이루고 조직의 유연성과 혁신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이럴 때 이제 의사결정 권한에 있어서 중앙은 이제 중앙에 집중돼 있고 예산, 전략이나 모든 것이 중앙 통제를 하지만, 팀별 분산은 각 부서나 팀이 각자의 권한을 위임을 시킨다는 얘기죠. 자율운영 범위가 이제 분산 통합 경영은 이제 분산 데이터를 중앙에서 통합 분석해서 의사결정을 내려주는 것이고, 팀별 분산 경영은 각 부서나 해외지사, 지방부서가 독립부에서 운영을 하고 하나의 회사같이 운영되는 단위를 말한다. 그런 얘기죠. 조직운영 단위가 그래서 중앙통합은 이제 중업부서나 기능을 통합하고 조직구조 재설계로 효율성을 높이는 개념인데, 팀별 분산은 이제 조직이 팀 셀 단위로 목표 설정하고 자원 관리하고 결과를 달성한다. 얘기죠. 어떤 특정 프로젝트가 운영돼도 중앙은 이제 보고나 재원 품질 등 프로세스를 표준화시키고 중복 작업으로 이제 쓸데없는 걸 축소시키지만, 팀별 분산은 각 팀에서 각종 프로젝트를 독립된 회사같이 일을 한다. 그래서 데이터 정보도 중앙통합은 제조판매 인사의 ERP 통합 시스템이 완전 통합 관리가 되어 있지만, 팀별 분산은 중앙 서버가 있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일을 하면서 DB 구축해서 공유 개념, 정보의 접근 가능성 이렇게 열어놓을 뿐이지 중앙에서 관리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이럴 때 이제 보상 체계는 중앙통합은 채용, 교육, 인사 등 모든 것이 중앙관리와 집중이 돼가지고 성과 이익 측정, 배분, 공동 측정 시스템 나가지만, 각 팀 분산 경영은 각 팀 성과에 따른 차등, 다른 보상 체계를 갖고 있고, 각 팀이 독립적으로 높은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각 팀이 하나의 조직, 작은 조직과 작은 조합과 같이 이렇게 달성한다. 그런 얘기죠.
또 교육훈련 방법도 중앙통제는 이제 중앙 집중적인 인사 교육 승진 시스템을 갖고 있고 순환보직을 하지만 그 팀별 분산 경영은 각 팀 리더와 직원의 분산 경영을 교육을 확대한다 되어 있고, 문제점 해결도 중앙통합은 문제 발생별 중앙조직에서 개입을 해결하지만 팀별 분산은 각 팀이 현장에서 문제 해결한다. 고객 서비스도 중앙통합은 중앙의 모든 시스템이 중부와 통합된 CRM 방식에서 경영하지만 팀별 분산은 이제 각 팀이 그 팀의 지역 현황에 맞게 customize해서 권한을 제공한다는 얘기죠. 중앙과 팀별 피드백에 대해서도 중앙통합은 중앙의 현장 업무의 결정, 지속성 개선, 인수합병 모든 것을 다 단독으로 실행하고 의사결정의 개념이 상에서 하로 전달되는 것이지만 지방 팀별 분산은 현장 업무와 중앙에서 신속히 파악돼 가지고 하에서 상으로 전달해서 보고하는 체제에 불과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앙통합과 팀별 분산이 각자 장점이 있기 때문에 각 조직의 목표나 자원 또 품목, 서비스의 행위에 따라서 이거를 선택을 섞어서 하기도 하고 완전히 달리하기도 하고 그때그때 몇 가지 포인트들을 공유할 수 있다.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